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에게는 오직 할렐루야 뿐이옵니다. 제가 항상 말 배운다고 그러잖아요. 지금 말하잖아요. 이런 말을 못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의 관심사, 살아있는 것들의 관심사는 살고 싶은 것입니다. 잘 살고 싶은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면 사느냐? 이런 것을 제가 실체적으로 지금까지 왔는데 지금 너무 잘 살고 있거든요. 그러면 나 혼자만 잘 살면 뭐하냐는 얘기예요. 어떻게 하면 잘 사느냐 하는 거를 예수님 이 땅에 왜 오셨습니까? 구원을 모토로 했지만 그것이 바로 잘 사는 것을 모토로 한 거예요. 그래서 잘 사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거든요. 저도 제가 말을 원래 못하니까 못하는 말을 하는 게 아니라, 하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내 안에 계셔서 못하는 나를 업고 하나님이 하시고 싶은 그 얘기를 하나님이 내 안에서 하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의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지금 여기가 밤이 돼서 깜깜한데 불을 켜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불을 딱 껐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어떤 느낌이 들겠습니까? 불이 꺼져서 어둡다. 환했으면 좋겠다. 불을 켰으면 좋겠다. 이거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으니까 그냥 말게 아니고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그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러한 세상을 하나님께서 주시고 하나님께서 진짜로 너무너무 좋아하셨다 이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좋아하신 것을 우리가 거기 따라서 하나님 따라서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처럼 우리도 굉장히 좋아해야 돼요. 그런데 세상을 한탄하고 탓하고 어려운 것들이 우리에게 가득하거든요. 제가 많이 이 집회를 가는데 하루 종일 가는데요. 가보면 너무도 과거에 내 얼굴 같은 분들이 많아요. 예, 십자가만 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십자가를 져야 됩니까? 우리는 예수님이 졌다는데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 졌다고 맨날 그러면서 왜 우리는 나도 져야 되는 것입니까? 십자가 지고 싶어서 여기 오신 분 계십니까? 없어요. 세상에는 다 찾아봐도 없어요. 그러면 그 대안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하신 얘기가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 것 같지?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겁니다. 그럼 사랑 하나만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지금 사랑하는 사람이 있을 때와 없을 때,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을 때와 원수 같은 사람하고 나하고 같이 있을 때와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예, 사랑하는 사람이 내 앞에 있다고 그러면 내가 부족한 거, 내가 원하는 거 다 들어줄 거예요. 진짜로 사랑하는 사람이라 그러면. 그래서 사랑하라는 것이고요. 제가 오늘 사실 오면서 생각한 건 뭐냐면 록히드 마틴이라고 있거든요.
네?
록히드 마틴.
어떻게 마티?
저기 F-35기를 만들어서 파는 미국의 항공회사 아닙니까?
아, 예, 예,
그 회사가 얼마나 갑질을 하는지 몰라요. 우리나라한테. 우리나라뿐이겠습니까?
전 세계도.
미국 국방부에서 구입하는 그 F-35기보다 우리나라는 50% 더 붙여서 우리나라가 굉장히 어렵대요.
예,
그리고도 그 기술을 빼갈까봐 스스로 관리하거나 고치거나 뜯어보거나 할 수 없게 만들어놨어요. 그 비용을 다 우리나라가 대야 돼요.
그럼 우리나라가 어렵죠? 갑질을 너무 심하게 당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의 역사를 보면은 뭐 외침을 930번인가 몇 번을 당했대요. 지금 북한이 대치하고 있어가지고 굉장히 어렵죠. 우리나라는 경제개발 5개년 계획 하기 전만 해도 우리는 뭐라고 배웠냐 그러면 대한민국은 자원도 없고 뭐 석유 한 방울 나지도 않고 어려워서 못 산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그거보다 더 많이 나고 우리나라보다 훨씬 조건이 좋은 나라보다 우리나라가 지금 눈부시게 발전해서 훨씬 잘 살게 되어서 놀라운 결과가 나왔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시고 사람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또 뭘 맨 처음에 하셨나 그러면 선악과를 대두시켰습니다. 아니 왜 선악과를 대두 안 시키면은 편안하고 죄도 안 짓고 편안하고 에덴동산에서 아름답게 잘 살 텐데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너무 하나님의 하신 일을 무조건 예수님의 하시는 일을 무조건 동조만 할 게 아니라 그 뜻이 하늘에서 내려온 그 뜻이 어떤 뜻이 있는가를 우리는 생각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뜻이 있을 거 아닙니까? 진정으로 공의와 사랑에 진리에 어떤 뜻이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무조건 되고 아부만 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에요. 선악과 문제도 사실은 하나님의 갑질입니다. 따지고 보면. 그런데 왜 놨냐? 만약에 제가 사진을 하잖아요. 천국에 가면 우리가 발가벗고도 살 수 있다는 얘기를 우리가 옷을 안 입고도 산다고 에덴동산처럼 산다고 그렇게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럼 저는 디카도사 아닙니까? 사진가들이 제일 좋아하는 촬영이 뭔지 아세요? 누드 촬영입니다. 그럼 천국 가면 내가 진짜로 제일 좋을 것 같아. 그러면 그게 뭐겠습니까? 옷도 안 입고 산다 그러면 짐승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부끄러움을 벌써 알게 됐다는 이것이 하나님의 선악과 문제로 비롯되는 일이거든요. 북한이나 또 어떤 나라의 갑질이나 우리나라의 형편없는 운명이나 또 내 개인의 운명이나 이런 것들이 하나님과 어떤 관계가 있느냐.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골고다 언덕을 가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 이겁니다. 이게 십자가의 도예요. 돌아가시고 끝나면은 이거는 도가 아닙니다. 예, 돌아가셔서 부활의 영광이 있었던 거예요. 제가 이 동물의 왕국을 많이 보는데요. 그런 거 저런 거 하여튼 테레비 같은 걸 무지 많이 봐요. 근데 세상 돌아가는 이치를 깨우치기 위해서. 그러면 이 말새끼나 이런 것들은 막 떼로 몰려다니잖아요. 풀밭을 찾아서 굉장히 막 수십 킬로 막 이렇게 이동하고 막 그러는데, 그러다 보면 그 또 이리나 호랑이 뭐 표범 이런 것들이 막 말도 못해요. 악어 이런 것들이 나타났다 오면 튀어야 돼요. 그런데 그 풀이 많고 이동하는 그때에는 이 먹을 것들이 많으니까 또 그때가 언제냐면 새끼 낳을 때예요. 그러면 새끼가 낳자마자 만약에 호랑이가 달려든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도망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새끼를 낳으면은 바로 일어나서 걸어갈 수 있는데도 걸어가게 안 하고 계속 혀로 핥아가지고요. 이게 발이 요만큼 올라오려고 하는데도 누르고 있어요. 내가 볼 때 너무 힘들 것 같아. 그냥 일어나게 하면 놔두면 괜찮은데. 그래가지고 눌러서 눌러서 하다 보니까 계속 하다 보면 이 다리심이 생겨가지고 바로 적이 나타났을 때 어미처럼 달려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뭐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이죠. 십자가의 도는 우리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디에나 다 통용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괴롭히는 사람들, 오늘 또 나오니까 누가 툭 치더라고요. 툭 칠 자리가 아닌데 굉장히 쳐가지고 제가 성질이 급하거든요. 화가 머리끝까지 났어요. 그런 때 저도 주체 못합니다. 그런데 뭐 화낼 수 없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면 제가 마음이 차분해지고 깨달음이 옵니다. 이런 것들이 뭐냐 그러면 우리를 편안하게 하면은 우리는 바보가 됩니다. 에덴 동산에서 이 낳자마자 이 어린 것들이 성인이 아니고 어린 것입니다. 바로 났으니까 어린 것이죠. 그런 것들이 얼마나 이 세상을 돌아다니면서 많은 것들을 배워가지고 우리는 세상에서 성인이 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베풀어 놓은, 지어놓은 이 세상이 돌아가는 원리는 어떤 일이 있던 간에 바로 우리가 잘되고 진짜로 아름다운 그러한 인생을 살 수 있는 하나님의 그 진리의 창조 세계였다. 아이고, 말도 못하는데 이렇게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